여기는 나주혁신도시 대양스퀘어 가든입니다. 일 층에 노브랜드가 입점되어 있고요. 지금 보이시는 쪽이 빛가람 주민센터 쪽이고요. 여기 보이시는 쪽은 중 이 차 아파트에서 내려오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국립전파연구원 전파진흥원 사거리고요. 여기 이렇게 일 층에 오늘은 대양스퀘어가든 백칠 호 지금 현재 전자담배 표기되는 거 소개시켜 드립니다. 대양스퀘어가든 백칠 호입니다. 어, 전자담배 활용하셨었고요. 지금은 현재 어, 영업 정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시설은 그대로 되어 있고 전자담배라 가게가 어, 내부 조그맣게 사용하고 있고요. 안쪽에 예, 좀 창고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. 어, 현재 대양스퀘어 주차장 어, 진입할 수 있는 바로 옆이고요. 중 이 차 아파트 마주보는 쪽이 지금 이렇게 패션페이스 빌딩, 어, 분종, 뭐 숯불한동, 숯불닭갈비, 커피숍, 고기철학 이렇게 예, 가게들이 지금 이제 입점되어져 있는 곳입니다. 음, 여기 시설은 그냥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. 일 층 백칠 호 통로 뒤고요. 바로 뒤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내부로 되어져 있고 일 층 천장에 형광등 시설, 내부 바닥 시설입니다. 지금 에어컨, 냉난방기, 휘센 시설 되어져 있고요. 어, 필요한 경우 임대차 되면 이런 시설들은 빼드릴 겁니다. 일 층에 시설이 되어져 있고 창고, 창고로 지금 내부 금액은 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시설 되어져 있는 곳 일 층.